처음이에요. 일본에 살면서 제가 이런 적이. 경찰서 가서 조서 쓴 적도 처음이고 변호사 선생님 만난 것도 처음입니다.
음.
파란불이라도 상대방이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그 브레이크 밟아야지라는 말을 들을 걸 몰랐기 때문에 야, 이런 경우가 있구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교통사고 당한 이야기라는 내용인데, 박가네가 이제 그 최근에 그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예.
지금 웃고 있지만 여러분, 이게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
진짜 맞아요.
어, 제가 이제 일본에서 운전을 십 년 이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사고를 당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이런 거 웬만하면 이제 블랙박스 보여주면서 몇 대 몇 이러면서 있잖아요. 이렇게 좀 웃으면서 컨텐츠를 하고 싶은데, 제가 이제 이게 지금 변호사가 붙어있는 사안이라 가지고, 변호사가 이제 제가 유튜버 하는 거 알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개인정보라든지 그런 거는 다 이제 끝나고 하는 게 낫지 않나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때쯤 되면 이제 블랙박스라든지, 예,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는데, 오늘은 어쩌다가 사고가 나고, 그리고 오늘 왜 이렇게 오상의 목소리에 힘이 없고, 어, 그리고 지금 어떤 상황인지.
예. 우리 경우에는 차 대 차의 교통사고고, 그리고 특징적인 건 우리는 차를 사서 이틀 만에 교통사고 당했습니다.
그렇죠.
이틀 만에.
어, 먼저 이걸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예, 이천이십이 년식 레인지로버 벨라라는 이제 차로, 이제 중고차로도 갈아탔습니다. 이게 이제 차가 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예요. 일본은 한국보다 외제차 감가가 엄청 심합니다. 그래서 거의 반값 가까이, 새 차 가격에 비해서 있잖아요. 반값에 가까운 가격으로 이제 이 차를 이제 샀어요. 중고차로. 차 바꿨으니까 한번 드라이브 한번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저희가 이제 서브 채널 박가네 박씨들이라고 있어요. 그 서브 채널도 찍을 겸 홋카이도 다른 지역에 드라이브 가자. 그러니까 추미코가 오상 그러면은 맨날 맨날 가려고 했는데 멀어서 못 간 하코다테를 가보자 라고 이제 우리 추미코가 얘기를 해준 겁니다. 저희가 이제 삿포로에 거주하는데 서울이랑 부산 거리에 약 사백 킬로미터 정도 걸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한 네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예, 그래서 하코다테 가서 저희 이제 서브 채널 브이로그 영상도 좀 찍었어요. 이제 어쩔까라고 하다가 그래도 하코다테까지 왔으니까 한밤 더 자자. 아, 이래가지고 기존에 있는 호텔 주차장 차를 빼고 다른 호텔로 이동하는 찰나에, 그렇죠, 사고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음.
뭐 엄청나게 크게 난 건 아니에요. 예, 그런데 이제 이 친구를 이제 확대를 해보면은 이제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절묘한 부위에 이제 이게 차가 이제 부딪혔습니다.
조수석 문이랑 그거뿐만 아니라 앞부분도.
예, 펜다죠. 참고로 이게 상대방 차거든요. 검은색 이제 그레이스 같은 거예요. 화물용 그레이스 있잖아, 뒤에 짐 싣는 거. 그 화물용 그레이스인데 상대 차는 멀쩡해요.
이게 그러니까 일요일에 차를 받고 화요일에
음, 그렇죠. 화요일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사고가 난 겁니다. 장소가 어디냐면은 하코다테 역 앞입니다. 역 앞에. 이건 이제 상황을 이제 간략하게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파란불로 이제 내가 이제 이제 진입하고 있는데 옆에서 이제 얘가 이제 튀어나온 거예요.
약간 특징이 있는데 상대방 차 쪽은 신호등 없어요.
없어요. 예, 여기는 이제 상대 차는 신호등이 없는 쪽이고 우리는 이제 신호등이 있는 파란불 신호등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제가 이제 크랙션 울리고 빵 거렸지. 예, 그런데 상대방이 이제 그 이제 신경을 안 쓰고 밀고 들어오는 거야. 내가 먼저 멈추고 그다음에 그 차에서 받고 멈춘 거예요.
펑 한 순간 멈춰 주셨더라면 조금 더 작았어요, 기스가.
그렇죠.
근데 펑 하고 즈즈즈 가셨어요.
어, 밀고 간 거예요. 우리 추미코가 사고 나자마자 바로 전화기 꺼내가지고 일일이 여기 사고 났는데요. 사고 난 차를 빼기도 전이에요. 보면서 와, 신고 정신이 정말 투철하다. 그래서 경찰 아저씨가 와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사진을 몇, 몇 개 찍으면서 있잖아요. 사진 찍으면서 이제 얘기를 해요. 경찰 아저씨가 빨리빨리 끝내고 싶은 모양인가. 그럼 나한테 이제 어디 아픈 데 없어요 이러니까 내가 뭐 하면서 일단 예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했거든.
음.
추미코랑 같이.
뭐 그때는 우리도 뭐지 뭐 우리 차가 그런 마음이니까 뭐 우리는 괜찮은데 우리 차가 라는.
그렇죠. 어, 우리 차가 더 아픈데요 이러니까 어 그래?
<laughs>
그러면은 물피 사고네 라고 이제 경찰 아저씨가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별로 조사도 안 해요. 그러면 이제 쭉쭉쭉 했더니 어머 끝났으니까 두 분 그 보험사 연락했죠. 보험사랑 얘기하세요 라고 해서 이제 경찰 아저씨가 가는 거예요.
우리 이런 교통사고 당한 게 처음이라서 아 이제나 티비 드라마처럼 뭔가 여러 가지 조사하고 그런 사진 찍고 아 그런 거 안 하는구나.
음. 어. 상대 아저씨 연락처를 받고 우리도 이제 우리 보험사 일단 전화를 하고 어, 상대도 이제 전화도 하고 이게 이러면 이제 상대방 보험사도 전화가 온대 우리한테 나중에. 예, 차가 이렇게 문이 열리긴 열리는데 이게 이렇게 되냐, 문이 열릴 때마다 이쪽 도어가 펜더를 찍으니까 빡, 빡, 빡 하면서 열리는 거야. 뭐 일단은 뭐 주행은 된다니까.
예.
아, 일단 차를 빼야 되니까. 아, 차 빼가지고 이제 그 뭡니까? 아까 예약한 호텔로 간다 했잖아요. 호텔 주차장에서 이제 차를 대놨었어요. 체크를 하고 이제 딱 앉아 있는데 긴장이 좀 풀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 사고 나가지고 너무 놀랍고 사실은.
진짜 뭔가 큰 교통사고 생각하면 뭔가 팡 해서 우와 뭔가 바로 뭔가 아프다라든지 그런 거 느끼는 게 교통사고라는 이미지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거기까지 아니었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괜찮다 생각했었는데 숙소 도착해서 조금 쉬고 있다가 뭔가 이상해라는 게 느, 느껴지기 시작한 거예요.
음. 음. 어. 그리고 와서 이제 우리 이제 그 보험사에서도 연락이 왔거든요. 우리 보험사가 조금이라도 몸이 아프면은 병원에 가는 게 낫다. 왜냐면 이제 교통사고는 인과관계가 증명이 돼야 되는데 예를 들어 며칠 후에 아 내가 그때 생각해보니까 목이 아팠어 이러면은 그게 안 된대요. 아무것도 안 된대.
거기는 이제 병원에 이제 예약을 해가지고 그 병원으로 이제 갔어요. 그러니까 병원에도 이제 처음 알았는데 병원에 딱 전화를 했어.
음,
교통사고 때문에 목이 좀 아파가지고 좀 이제 검사를 좀 받고 싶습니다. 얘기하니까, 아, 교통사고예요? 그러면은 상대방 보험사 알려주세요. 상대방 보험사 여긴데요. 근데 상대방 보험사 연락 왔나요? 아니요, 저희 상대방 보험사 연락 아직도 안 왔는데요. 어, 그러면은 본인 건강보험을 적용이 안 된다. 교통사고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백 퍼센트 부담을 일단 본인이 하고 나중에 그 다른 보험사는 거기서 이제 나오는 비용으로 영수증 제출해가지고 있잖아요. 이제 송금 받아라. 그러니까 일단 네 돈으로 병원비 백 퍼센트 지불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병원에 같이 이제 그래서 이제 엑스레이 찍고 있잖아요. 어, 하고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이제 뭐 손 이제 찌리릭 거리는 거 없습니까? 목 눌러보고 있잖아요. 하더니 이제 아, 이거 교통사고 났을 때 이제 이런 경우가 자주 있는데 이게 이제 이쪽에 이제 그 뭡니까? 근육 쪽부터 이래가지고 아픈 경우가 많이 있다. 삿포로 돌아가서도 정밀 검사 한번 해보시고 그 전까지 이제 아플 것 같으면 일단은 이게 진통제랑 이제 파스, 어, 내어줄 테니까 이걸로 이제 좀 버티세요.
음,
라고 하면서 이제 진단서를 이제 써주면서 있잖아요. 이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까 경찰이 그냥 어, 물피네라고 넘어갔잖아요. 그럼 이거를 바꾸려면은 내가 이 받은 진단서를 들고 경찰한테 찾아가야 된대.
음.
그래서 이제 하코다테에 있는 경찰서에 또 갔어요. 오늘 접수했는데 병원 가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 접수해 주세요 라고 하니까 저녁이라서 담당이 지금 없네요. 또 사고 담당하러 나갔어요. 그 연락처랑 이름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또 이제 전화 드릴게요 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호텔방으로 들어왔죠. 밤에 이제 엄청 늦은 시간인데 경찰한테 전화가 왔어요. 저한테. 당직 경찰한테. 전화가 딱 와가지고 모시모시 박상입니까? 예, 박상입니다. 병원 갔다라고요? 예, 병원 갔습니다. 그 진단서 같은 거 받으셨습니까? 예, 진단서 받았습니다. 어, 그래요. 그러면 이제 그 진단서 받은 거랑 이거를 이제 제출을 하면서 이게 일본도 뭡니까? 아까 물피에서 이게 인신사고로 바뀌게 된답니다. 인신사고.
랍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인신사고로 이제 바뀌게 되기 때문에 사고 접수를 한 번 더 해야 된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조서를 써야 된다. 어, 어떤 조서를 써야 돼요? 현장을 피해자랑 가해자가 한 번 더 방문을 해서 서로 서로 이제 입장 주장을 하고 그거를 바탕으로 경찰이 조서를 작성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본인의 도장을 찍어야 된대요. 박상 지금 도장 있나요? 아, 지금 제가 지금 집이 삿포로라서 도장 없는데. 아, 그러면 지장으로 되니까 어, 일단 뭐 내일 아홉 시에 그 사고 장소 앞에 파출소 있더구만. 예, 파출소 있었어요.
그 파출소로 오세요. 어, 그러면 나도 갈게. 이래가지고 사고 난 그 다음날, 예, 이제 만나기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사건 접수하기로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몰랐는데 조금이 사고 나서 조금이라고 아프고 이렇게 진단서 받았다 그런 상태면 사고 분류 자체가 바뀐다고 하네요.
음. 담당도 바뀐대요. 예.
그래서 한국식으로 말하면 대인 사고가 되면 드디어 있잖아 드라마라든지 그런 걸로 이미지 했던 사진 찍고 다 현장 보고 그런 게 시작한다고 하네요. 우리는 몰랐는데.
그렇죠. 그걸 처음 한 거예요.
어.
이렇게 다르구나. 근데 그러면 경찰이 일이 늘어나잖아. 아, 그러니까 아픈데 없죠, 처음에. 아픈데 없죠? 음, 물피. 약간 좀 이제 이유가 있잖아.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이제 경찰이 처음에 물피라고 얘기를 했구나 라고 이제 이해가 되는 거지.
맞아 맞아.
몰랐으니까.
예.
이거는 조사 보고서가 나오는데 일주일 정도 걸린답니다, 거기다가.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알겠습니다. 이래서 다음 날이죠. 예, 아까 말한 그 하코다테 역앞 파출소에 이제 차를 몰고 간 거예요. 어, 딱 이제 몰고 가니까 경찰 아저씨가 이제 사진을 찍는 거죠. 경찰 아저씨가 세 명 정도 와가지고 교통 정리해서 막아두고, 한쪽 이거 여기 이제 사고 조사에 막아두고 딱 가가지고 여기요? 예, 여기. 이래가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 도로에도 촉촉하고.
어, 도로에 이제 분필로 있잖아. 긋고. 아, 이래서 대인 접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 거예요.
허. 예.
어, 그래가지고 이제 상대방이 여기 이제 가해자 아저씨 놔두고 어, 어떻게 사고 난지 다 이제 지정을 해야 되니까 어, 저쪽 저쪽 있잖아요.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이제 말을 하는 거거든요. 어, 다 하고 나서 이제 파출소 가서 또 한 명당 운전자 옆에 조수가는 동승자 이래가지고 또 한 명당 경찰에게 질문을 받아요. 조서를 받아요.
예.
자, 사고가 구월 이십사일 뭐 몇 시 몇 분에 일어난 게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당시 박상은 몇 킬로였습니까? 저 대충 삼십 몇 킬로. 아, 그러면은 뭐 대충 이 정도네. 오케이. 어, 그 박상 본인이 생각해서 본인이 이번에 운전할 때 잘못한 거 있습니까? 아니, 저 파란불 받고 직진한 것밖에 없는데요. 음, 맞네. 어, 오케이. 잘못한 거 없음. 그리고 박상이 느끼기에 상대방은 어떻게 운전한 것 같습니까? 제가 운전하다가 어, 저는 상대방을 발견하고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크락션 울렸는데 상대방은 밀고 들어와서 사고가 났습니다. 아마 저를 못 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상대방도 그렇게 얘기하더구만. 오케이. 그렇게 진술을 해요. 그리고 이게 검찰 내에 사건이 넘어간대요. 다음에는. 왜냐면 이제 이게 교통 과실치상 사건이랍니다. 이게 일본은.
예.
이게 일본 인신사고는 무조건 간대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거짓이 없습니다. 요걸로 딱 찍어야 됩니다. 올바로 직진으로. 직진으로 딱 찍고 이제 있잖아. 휴지로 닦고. 이날 이제 가해자도 왔었기 때문에 제가 한마디 했거든요. 어떤 말? 저기 보험사에서 연락이 안 오는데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피해자이기 때문에 가해자 보험사가 대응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사건 당일부터 이 다시 한번 현장 접수한 날까지 연락이 안 오는 거야, 보험사가.
음.
연락을 좀 달라고 말씀을 좀 해주세요 어, 라고 좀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아이씨가 아, 알겠습니다. 보험사한테 연락하라 할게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음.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는 이제 다 끝나고 어, 현장 이렇게 다 끝나고 이제 뭡니까 이제 집으로 이제 있잖아요. 집으로 이제 출발하려고 딱 이제 운전석에 앉는 순간에 이제 상대방이 이제 보험사부터 전화가 온 겁니다, 저희한테. 받았지. 어, 그 누구누구 씨 사건 접수로 하는 누구누구 보험사의 누구입니다. 박상이에요? 아, 예, 박상입니다. 이번에 그 사고 접수가 제가 됐는데 그 이번 사고 그 보험 처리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과실 이미 정해졌기 때문에 그 과실 비율로 뭐 계산하는 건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쪽 가해자 쪽이 생각하는 과실 비율은 어떻게 되십니까? 라고 하니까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일시정지 때 예를 들어 내가 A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B잖아. 어, 일 경우에는 어, 팔 대 이다.
이게 기본이다.
어, 이게 기본이다. 당신도 이십 퍼센트의 과실이 있다. 왜? 아니, 올 것 같으면 바로 멈춰야지. 아니, 멈췄는데 너무 늦었잖아요. 과실이 있다.
그리고 플러스죠.
어,
당신도 과실이 있으니까 렌터카 그런 거 그 우리는 안 내요.
어, 안 돼요. 이걸로 알아서 하세요.
보험사가
보험사 세게 나오는 거죠, 이제. 예, 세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팔 대 이인데 난 내가 잘못한 줄 알았어요. 호호. 저랑 이제 그쪽이랑 이제 더 이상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 저희 보험에 변호사 비용 보상 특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많은 자동차 보험은 그 추가로 이런 거 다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어떤 보험 회사도.
그렇죠. 특약이 일본은 기본적으로 많이 추가가 됩니다. 이걸 써가지고 그러면 제가 변호사 고용을 할 테니까 제 변호사랑 얘기를 하시죠. 그러니까 그쪽 보험사도 음 알겠습니다. 참고로 이 변호사 비용 특약은 거의 대부분의 자동차 보험이 갖고 있고, 그리고 참고로 이걸 쓴다 하더라도 등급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일본의 많은 사람들은 변호사 특약을 무조건 씁니다.
근데 그러니까 참고로 이걸로 먹고 사는 변호사분들 많이 계신다고 하네요.
있습니다. 일본은 그래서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가 엄청 많습니다. 왜? 다 특약으로 삼백만 원, 우리도 삼천만 원까지 변호사 비용을 보험사 그냥 다 주기 때문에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가 진짜 많아요, 일본. 난 운전해야 되니까 추미코 변호사 한번 찾아봐라 라고 해서 추미코가 이제 검색을 한 거 옆에서 추미코 조수석에 앉아서 계속.
일단 두 군데 연락했는데 사고의 개요는 알았어요. 그러면 좀 그 담당 변호사 찾아서 다시 연락드릴게요. 해서 끝났었는데 그날은 안 왔습니다.
음. 다음 날에 이제 변호사가 한 명 전화가 온 거예요. 누, 어디 어디 변호사 사무소 누구누구 변호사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예, 그, 그, 박상, 그, 사정을 들었는데, 인신사고 다치셨다고. 아, 예, 목을 좀 다친 것 같습니다. 음, 저기 박상, 정말로 죄송한데, 저희는 가벼운 인신사고는 다루지 않습니다.
이게 변호사가 하는 말이에요. 에? 저희는 후유증이 남을 정도로 완전 그 있잖아요. 여러분 알잖아요. 그 어떤 완전 이제 사람의 목숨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죠. 완전 위자료를 이제 이빠이 받을 수 있는 그 전문이기 때문에 박상 같은 케이스는 정말로 죄송한데 예, 그 다른 변호사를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러면서 이제 끊는 거예요. 너 같은 이제 교통사고는 돈이 안 되니까 딴 데 가라예요. 두 군데 전화했대다 전날에. 다른 데도 전화가 왔어요. 에, 어디 어디 변호사인데, 예, 그 전화 들었습니다. 그 일시정지 그 하더라고요. 그 상대방은 그 보험사 몇, 몇이래요? 예, 그 상대방이 그 팔 대 이라고 하는데요. 어, 어, 팔 대 이 맞아요. 어, 그거 안 바뀝니다. 팔 대 이를 이제 이게 좀 이상하니까 제가 연락을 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왜 안 보시고, 아이, 막상 그거는, 그런 거는 다 팔 대 이예요. 예, 그 이제 뭐 그렇게 바뀌는 것도 아니고 시간 오래 걸리니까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그 박상 그 변호사 비용은 어떻게 하실, 아, 그 제가 그 보험사가 어디 그 변호사 특약이 있어서 이게 된다 그래서 이제 연락을 드렸거든요. 어디 보험사인데요? 삐리리 보험사인데요. 아, 박상 그 정말 죄송한데 저희는 그쪽 보험회사랑은 거래를 하지 않아요. 옛날에 트러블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전화를 다 끊었지. 그러니까 분명히 나는 피해자인데 변호사들이 우리를 거부하고 있는 거야.
근데 이것도 우리 예상을 못했었어요. 변호사분 찾는 것도 이렇게 어렵구나라는 거.
음, 그렇죠. 엄청 어려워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이번에는 좀 찾았어요. 전화를 몇 군데 돌리니까, 아, 예, 그러면은 자세한 내용은 와서 얘기를 하시죠. 이런 데가 하나 생긴 거예요. 작은 변호사 사무소예요. 큰 데는 이제 안 받아주니까. 이러고 전화 끊고 이제 변호사 사무실로 왔습니다. 우리 추미코 어, 무슨 출신?
음.
나름 로스쿨 출신 법대 추미코예요. 그러니까 추미코가 오상 변호사 선생님 만나기 전에 사건 경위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니까 이제 블랙박스 영상은 제가 딱 백업을 해서 보여주고, 그리고 블랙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편집을 하고, 그리고 구글 맵, 현지 Street View, 그리고 상대방의 이제 상태, 상대방의 나, 그럼 개인정보 다 해가지고 어떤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우리 움직였는데 상대방은 어떤 식으로 나왔다 이런 걸 일목요연하게 육하 원칙에 따라 추미코가 제 에이포 여덟 장이죠. 이걸 만들어가지고 종이를 이제 있잖아. 딱 이제 제출을 하는 거예요.
과실 비율에 대해서 써야 되니까 좀 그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되는 그 부분을 좀 픽업해서 이, 이쯤 좀 그 궁금합니다. 이거 좀 그겁니다라는 거 부아 만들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선생님이 몇 가지 지적을 해주는 거예요. 일단은 이번 사건의 쟁점, 일단 과실 비율에 있어서의 쟁점은 상대방은 일반적인 교차로에서 사고 났다라고 상대 보험사는 얘기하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일단 여기에 쟁점은 이게 아니라 우선 도로에서 일어난 사고다.
우선 도로인지 아닌지가 엄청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우선 도로 얘기할 때 폭이 넓은 도로 또 우선 도로로 칩니다. 상대방보다. 그래서 우리가 폭이 더 넓어요. 어, 그것도 하나의 이제 점이고, 또 플러스 해가지고 흔히 말하는 편도 이 차선의 간선도로, 그리고 가운데 중앙 분리대가 있느냐. 그것도 상당히 큰 이제 얘기라고 합니다. 중앙 분리대. 그러니까 아까 중앙 분리대고 차선이 편도 이 차선, 여긴 또 삼 차선까지 있잖아요. 그리고 우선 도로가 되면은 기본으로 과실이 어떻게 되냐면은 구 대 일로 깔고 들어갑니다. 이래도 십 퍼센트가 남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상대방이 보험사가 인정하지 않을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건 이야기를 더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상대방 보험회사는 깎고 시작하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선생님 얘기하면서 일단 이거 이제 우선 도로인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뭐 거의 확실히 자기가 이제 확정으로 낼 수가 있다. 그런데 박상은 십 대 영, 백 대 영 원하시잖아요. 그거는 좀 어렵지 않을까 라고 하면서 자기가 정말로 여러 가지 영상이랑 일단 말을 들어보고 구십오 대 오까지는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구십오 잘못하고 우리가 오 잘못하고, 이게 왜 백 대 영이 안 나오냐면은 이 순간에 멈추래요. 갑자기 튀어나온 갑툭 튀어나온 얘를 보고 순간적으로 그냥 바로 멈춰버렸다면 사고가 안 나는, 그게 오 퍼센트가 들어갈 수 있다.
거- 여기서 멈춘 게 더 다른 사고가 날지는 모르잖아요, 라든지 그, 그 신호등도 우리가 맞는 거잖아요, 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그 교통사고 볼 때는 조금이라도 이, 이때 멈출 수 있더라면라는 게 있으면 우리도 책임이 있다고.
음. 음. 어.
진짜 그 백 대 빵은 진짜 뭐지 안 나온다.
진짜 안 나온답니다. 예.
음.
어. 그래가지고 이 선생님을 해야 되겠다. <laughs> 어, 라고 해가지고 지금 그 선생님에게 이제 맡기는 찰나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지금 진행 중인 거예요. 예, 진행 중인 겁니다.
지렌츄.
지금이 딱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선생님한테 물어봤죠. 선생님, 제가 아마도 방송을 할 겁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제가 어디까지 얘기해도 될까요? 라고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변호사님한테. 그러니까 변호사 선생님이 개인정보 같은 거라든지 상대방 운전자를 비난을 하지 마라.
음. 음.
아, 왜냐면 그럼 복잡해진대요. 그럼 선생님도 경위까지 얘기도 됩니까? 예, 그건 괜찮습니다.
음.
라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도 일본에 이십 년 이상 있으면서 사고를 당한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피해자라는 이제 위치가 된 적이 없었거든요. 이십 년 산 저도 추미코도 같이 있는데 이렇게 정신이 없는데 이게 정말로 완전 패닉 상태에 빠져가지고 있잖아요.
맞아.
아까 말한 특히 보험사라든지 여러 가지 말하는, 흔히 말하는 빨리 끝내고 싶잖아. 어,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뭐다? 본인이 손해를 입게 되는 구조가 이미 일본에 있는 거예요, 이게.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일부러 이렇게 방송을 좀 자세하게 하는 것도 혹여나 일본에 많이 오신 한국분들 중에서도 이런 일을 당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럴 경우에는 일단 씨씨비비 같은 거는 본인은 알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보험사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서는 뭐 변호사 상담을 받는다든지 있잖아요. 예, 그런 걸 하는 게 제일 낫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음.
예, 왜냐면은 본인이 생각해서는, 저, 저도 생각하기에는 저는 잘못한 게 없거든요. 근데 파란불이라도 상대방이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그 브레이크 밟아야지라는 말을 들을 걸 몰랐기 때문에, 야, 이런 경우가 있구나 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혹여나 아, 일본에서 운전해서 사고가 나면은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예를 들어 어, 나는 몸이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차만 찌그러진 것 같은데 그냥 여기서 빠이빠이 칩시다 이러면 큰일 난다는 거. 이게 뭐 나중에 과실비율도 정해지고 사고 처리도 되고 나면은 제가 한 번 더 있잖아요.
음.
결과적으로 이렇게 처리가 됐습니다라는 걸 한 번 더 알려드린 콘텐츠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웃음, 그, 같이 웃으면서 블랙박스 영상을 보는 그런 시간을 좀 만들고 싶네요.
웃으, 웃고 끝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이거 보면서 선생님도 몇 대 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laughs>
아무튼 예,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